룻기 2장 1절에서 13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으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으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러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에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도 갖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오늘 말씀 제목은 주의 날개로 보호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1장 16, 17절에서 룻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어머니를 붙잡고 어머니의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룻은 비장하고 감동적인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먹고 사는 현실 문제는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보호받고자 하는 룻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보상하시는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날개 아래 보호받고자 하는 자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보상하십니다. 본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보상을 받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2장 2절을 보십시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룻은 먹고 사는 현실 문제에 부딪히자 이것을 어떻게 극복합니까? 어머니, 어머니 고향이니까 좀 나가서 어떻게 좀 해보세요 하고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밭으로 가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직접 생활전선에 뛰어들겠다는 것입니다. 요즘 키르기스탄에서 온 아리에 형제가 아침 일찍부터 공사판에 나가 비지땀을 흘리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느냐 물었습니다. 그는 러시아에서 일하다가 아버지가 허리가 다쳐 자신이 한 달에 200만 원 정도 생활비를 보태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22살밖에 안 되는 그가 이방 땅에서 가정을 책임지고자 뛰어든 것을 보고 저는 대단하게 생각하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룻도 시어머니를 섬기고자 이방에서 힘든 일터로 뛰어든 것입니다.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1절에서 보아스는 엘리멜렉의 친족이요 유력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자요 유지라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이삭을 주우러 나가는 룻에게 남편의 친척인 보아스의 밭으로 가보라고 말한 것도 아닙니다. 발길 닿는 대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삭을 그곳에서 줍고자 했는데 우연히 친척 보아스의 밭에 이른 것입니다. 신스데바나 목자님이 옥과 보건소에 갔다가 우연히 손 다니엘 목자님을 만나서 목자 인생을 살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선하게 섭리 가운데 인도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디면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4절을 보십시오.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예루살렘에 출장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밭에서 곡식 베는 자들을 보고 축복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보통 주인들은 종들을 보면은 농땡이 피지 말고 열심히 해, 성과 못 내면 해고야 하고 윽박지르는 게 상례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기를 원하노라 축복하였습니다. 그러자 일꾼들도 한 목소리로 주인님도 여호와께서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진심을 다해 축복하였습니다. 노사가 서로 축복하는 보기 드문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저희가 보아스를 배워 축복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특히 자녀들이나 양들, 주변 사람들을 축복하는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새벽 기도할 때마다 올해 요절 말씀인 창세기 12장 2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을 외치며 오늘 또 복의 근원으로 축복하는 인생으로 살고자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막상 축복하지 못하고 부족한 점을 지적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제가 이번 주 월요일 아침에 출근해서 메일을 봤습니다. 그런데 지난 날짜로 계획서를 한 조교 선생님이 보내왔습니다. 계획서는 앞으로 해야 될 예정일을 보내야 되는데 지난 날로 보내서 이렇게 쓰면 되겠냐, 기본도 모르느냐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월요일 아침부터 기본이 안 되었다고 지적을 받았다며 씩씩거렸습니다. 지적하고 판단하면 반발이 돌아옵니다. 그러나 축복하면 축복이 돌아옵니다. 제가 부족한 것을 판단하기보다는 축복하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보아스는 종들을 축복하고 둘러보다가 새로운 얼굴을 발견하고 어느 집 소녀냐고 사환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환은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이며 아침부터 와서 잠시 집에서 쉰 것 외에는 계속 일을 하는 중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룻은 정말 부지런한 여인입니다. 이 말을 들은 보아스는 어떻게 호의를 베풉니까? 8절을 보십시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내 딸아. 보아스는 사랑스러운 딸로 맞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가지 말고 자기 밭에서 이삭을 줍도록 하였습니다. 보아스는 또 소년들에게 룻을 건들지 말도록 단단히 교육도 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목이 마르면 소년들이 길러온 물도 마시도록 하였습니다. 이방 여인 룻에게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곳에 취업하는 그런 꼴이 된 것입니다.
룻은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10절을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신명기 23장 3절에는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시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말합니다. 이방인은 이스라엘 회중에 들어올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방인 중에서도 이방 여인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는 것에 그는 깊이 감사하였습니다. 보아스가 이렇게 은혜를 베푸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11절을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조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먼 이방 땅에서 룻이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이 베들레헴까지 알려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밀히 행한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은 오른편에 앉은 자들에게 너희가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으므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축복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언제 우리가 주님이 주리실 때 음식을 대접하고 목마를 때 마시게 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이때 주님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어제 욥기 37장 양식 말씀을 전한 최정한 목자님은 이번 JBF 수양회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셨다고 찬양하였습니다. 먼저는 항상 인상 쓰고 다니던 딸의 얼굴이 밝아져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따로 국밥처럼 놀던 JBF 학생들이 드럼과 기타를 치며 하나가 되어 찬양의 밤을 섬기는 큰 일을 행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 큰 일은 보이지 않는 데서 섬긴 목자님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베드로 목자님은 JBF를 맡을 때 이제 나 죽었다 복창하고 맡았다고 하였습니다. 윤효사 목자님은 주말과 휴가를 반납하고 섬기곤 합니다. 기대원 김곤능 목자님은 주말 부부로 토요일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하고 싶은 것을 부인하고 늦게까지 악기 지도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 우리 사모님들은 표도 나지 않는 소품을 준비하고 또 다가를 섬겼습니다. 우리의 심장과 폐부까지 살피고 시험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목자님들이 행하신 일에 보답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12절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성경에서 날개는 보호를 의미합니다. 옛날 시골에서 쪽제비가 와서 병아리를 낚아채는 것을 보았습니다. 병아리를 보호하고자 어미닭은 그의 날개 아래에 숨깁니다. 어미 달개 날개 아래에 들어가면 보호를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날개가 필요합니다. 쪽제비와 이리 같은 사단은 산길자를 찾고자 우리 주변을 빙빙 돕니다. 틈만 생기면 잽싸게 달려들어 물어 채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과 권력의 날개 아래 피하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로 피해 갑니다. 그러나 룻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했습니다. 시어머니의 하나님께 피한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익숙한 고향을 떠나 이방 지역으로 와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 피할 때 우선은 답답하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91장 4절에서 7절은 말합니다. 그가 너를 그의 기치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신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로 피할 때 하나님은 방패가 되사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적들의 화살과 전염병과 재앙을 막아 주십니다. 그것들은 돈과 권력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 있을 때 안전하게 보호를 받습니다. 찬송가 419장, 아까 불렀던 419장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제가 노래를 좀 부르면은 불렀으면 쓰겠는데 가사만 이렇게 불러주겠습니다. 주 날개 밑, 예, 이렇게 주 날개 밑 내가 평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니뇨. 주 날개 밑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 살리.
아까 불렀습니다. 이 찬송을 지은 윌리엄 월컷 커싱 목사님은 성대에 문제가 생겨서 설교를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목사가 설교를 할 수 없으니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눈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 사람들의 위로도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절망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가 생각하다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건강한 몸으로 있을 때 주님께 충성을 다하지 못했는데 이 병든 몸으로나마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은 찬송가를 지을 수 있는 영감을 주셔서 300편이 넘는 주옥 같은 찬송시를 작사하였습니다. 조금 이따 부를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이것도 이분이 지은 찬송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의 날개 아래 피하게 되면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온전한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기 나오는 주의 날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의 십자가 밑에 나가면 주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막아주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받아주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번 국제수양회 소강사로 나온 우크라이나 한 자매 목자님은, 저분이 아니라 오른쪽입니다. <laughs> 저거는 통역이고 제가 잘못, 오른쪽에 목자님이 그 목자님입니다. 어려서 폭력적인 아버지에게 괴롭힘을 받았습니다. 그런 아버지가 6살 때 죽었습니다. 어머니는 알코올 중독자가 되었습니다. 언니는 대학을 지나가며 떠났습니다. 13살에 혼자 남아 눈이 먼 외할머니까지 섬겨야 했습니다. 남자친구로부터 사랑과 보호를 받으려 하다 오히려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런 대학 시절 UBF 선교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레이스리 선교사님은 어머니처럼 섬겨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참 평안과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첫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남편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는 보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드니프로시로 개척을 떠날 때 알코올 중독자였던 어머니가 따라왔습니다. 어머니도 성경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런 어머니가 알코올 중독자에서 자유롭게 되어 동역자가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날개 아래 거할 때 하나님은 그를 보호하시고 축복해 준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에서 예수님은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암탉처럼 유리 방하는 양들을 모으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수없이 모으고자 하였습니다. 아무리 강한 사단도 예수님의 날개 아래 있을 때 건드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서 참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날개 아래 피한 룻은 보아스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여 보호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메시아의 계보를 잇도록 상을 주었습니다. 어찌한지 저희가 예수님의 날개 아래 들어와 예수님의 보호하심을 입고 보상을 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룻기 2장 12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하노라.